안녕하세요. 형님 누님 식사하셨습니까? 저는 냉장고에 남아있는 거 털어 먹었습니다. 냉동 당근 구워 먹었습니다. 요즘은 국밥도 만원이어서 그냥 집에서 밥해 먹는 게 짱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너무너무 반가운 모토구찌 바이크를 보려고 합니다. 모토구찌가 이제는 정식 수입된다고 합니다. 아직 국내 영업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모토구찌 V seven 모델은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천칠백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. 그래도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습니다. 웬만한 유럽산 클래식 바이크가 이천만 원은 그냥 기본으로 넘어가는데 모토구찌는 천만 원 중반대의 가격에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정비 눈탱이 때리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상당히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. 할리나 두카티나 이런 바이크는 판매 가격도 상당해서 저 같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하벌충은 구매할 엄두가 안 납니다. 그래도 나름 가격대가 적당한 일본 바이크가 있는데 이번 모토구찌 바이크는 일본 바이크랑도 가격이 겹치게 나왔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. 모토구찌 바이크는 너무너무 클래식한 멋이 살아있는 바이크입니다. 거기다 너무너무 멋진 V형 엔진을 장착하였습니다. 꼭 한번 타보고 싶은 바이크이긴 했는데 이제 국내에서도 판매해주어서 너무너무 기쁘긴 합니다. 그런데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오토바이 타기에는 빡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차가 있어야 마트 털어먹고 백화점 털어먹고 하는데 요즘 할인하는 차가 엄청 많다는 카더라가 있는데 다음에는 할인 많이 하는 차를 좀 보려고 합니다. 그래도 테슬라 구매 주문 넣을지 말지 고민 중이긴 합니다. 그러면 모토구찌 국내 판매를 축하하면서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형님 누님 감사합니다. 빠잉.